비옥한 영암의 땅은 부지런한 농부들에게 늘 풍성함을 선물합니다. 건강한 땅의 기운과 기르는 사람의 정성이 더해져 세상 밖으로 나온 영암 고구마. 지금 그 이야기를 만나볼까 합니다. 불볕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8월의 어느 날 영암 시종면의 고구마 밭을 찾았습니다. 가만히 있어도 등줄기에 땀이 줄줄 흘러내리는 뜨거운 여름. 햇고구마 수확이 한창인 마을 어르신들 틈에서 한 청년을 만났는데요. 올해 33, 청년 농부 김영후 대표입니다.
지금 저희 밤고구마라는 종류를 수확하고 있습니다.
밤고구마.
네.
아, 여름에도 이렇게 고구마 작업이 있네요.
그렇죠. 여름에 원래 여름용 따로 이렇게 수확을 하고 이제 본격적으로는 가을에 많이 수확을 하죠. 약간의 맛이 좀 차등이 있어요. 올해는 작황이 전체적으로 다 괜찮습니다. 뭐 지금 보시다시피 고구마 겉면도 매끈하고 딱 봐도 먹음직스럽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꿈을 위해 도시로 떠났다가 7년 전 아버지의 땅으로 돌아온 그는 농사에 뛰어들었습니다. 고구마에 청춘을 걸어보기로 한 거죠.
시중에 고구마 뭐 수확기라고 해가지고 기계가 있어요. 하지만 그 기계는 굉장히 느려요. 양 자체도 적고. 최대 작년에 많게는 한 300명 가까이 오셨거든요.
하루에 그렇게 같이 작업을.
네, 하루에 그렇게 할 때도 있었어요.
와, 하루에 300명이 투입된다니. 왠지 이 고구마 밭이 더 넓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마음처럼 쉽지 않은 농사일이지만 고구마는 그에게도 주민들에게도 고마운 존재인데요. 지역에 활기를 불어넣는 작물로 거듭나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김영호 대표가 고구마 밭이 아닌 다른 곳으로 향하는데요.
친환경 농업 의무 교육을 들으러 갑니다. 친환경 농사를 짓는 분들이라면 꼭 이수를 받아야 하는 그런 교육이죠.
어? 그런데 또 다른 청년이 보이는 게 혼자 가는 게 아닌가 봅니다.
책 보는 척 하시는 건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미리 예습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교육
예습.
알겠어요.
네.
제가 신입사원이다 보니까 앞으로 더 많이 배우시라고 이제 이번 기회에 같이 가시는 것 같습니다.
안 가고 싶거나 그러진 않아요?
아니, 그래도 제가 소속돼 있다 보니까 그 이제 회사의 방침이고 하다 보니까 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김영후 대표는 농업에 관심이 많은 청년들과 함께 작은 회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이끌어 나가는 대표로서 급변하는 환경에 적응하고 계속 발전해 나가기 위해 배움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데요. 오늘은 친환경 농산물 인증에 관한 중요한 교육이 있는 날. 그는 단순히 농사를 짓는 일에만 그치지 않고 교육도 받고 함께 고민하며 품질 좋은 고구마를 기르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거죠.
오늘 교육은 친환경 인증 기준과 인증 사업자 준수사항에 대한 교육입니다. 그래서 인증을 받을 때 인증 기준에 해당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인증을 받고 난 다음에 인증 기준을 준수해서 인증 농산물을 판매하실 때까지의 과정에 대한 설명을 해드린 내용입니다. 네, 지금 필요한 내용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법으로 꼭 정해져 있는 의무사항이라서 인증 교육을 받지 않으면 인증 농산물을 생산 판매하실 수 없고 인증을 받으실 수가 없기 때문에 반드시 받으셔야 되는 내용입니다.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배운 다양한 지식과 정보를 현장에 접목시킨 열정들이 우수한 고구마가 생산되는 원동력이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그를 처음 만난 건 봄볕 따스했던 4월이었습니다. 농부에게 봄은 한 해 농사 준비로 분주한 시기. 김영후 대표에게도 마찬가지죠.
네. 지금 고구마 파종을 위해서 고구마 순을 지금 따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 새싹들이 이제 커가지고 또 다른 새로운 고구마가 탄생하는 거죠.
좋은 열매를 맺으려면 첫 단추부터 잘 끼워야 한다죠. 모종을 밭에 옮겨 심는 파종이 고구마 농사의 첫 단추인 셈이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 고구마 싹이 고개를 내밀면 이렇게 사람 손으로 일일이 비닐을 뜯어줘야 하는데요. 작물은 농부의 발소리를 듣고 자란다는 말처럼 계속 신경 쓰고 챙겨야 하는 게 농사랍니다.
초여름, 다시 영암을 찾았습니다. 드넓은 고구마 밭은 파릇파릇한 생기로 가득했는데요. 매일 그의 발소리를 들은 고구마들이 흙에 단단히 뿌리를 내리고 알차게 영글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암 땅에 스며든 결실의 계절, 가을. 가을이 왔다는 건 고구마가 영글었다는 뜻. 본격적인 수확기를 맞아 온 동네 일꾼들이 총출동했습니다. 그가 키우는 품종은 두 가지. 포슬포슬한 밤고구마와 영암에선 황금호박이라고도 하는 달콤한 꿀고구마인데요.
지금 저희가 영암의 황금호박이라는 고구마를 지금 수확을 하고 있죠.
지금이 가장 철인가요?
그렇죠. 지금 가장 적기고 이제 고구마 자체도 엄청 추워가지고 이제 서리가 내리면 이제 서리를 맞은 그런 잎들이 이제 지기 시작해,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썩기 시작하죠. 이제
추석 전후에 시작해 11월 중순까지 이어지는 가을 고구마 수확. 현재 그가 관리하는 고구마 밭의 면적은 놀라지 마세요. 무려 30만 평인데요. 이 계절 그의 하루는 고구마로 시작해 고구마로 끝난다 해도 과언이 아니랍니다.
저기도 이미 어제 저희가 수확을 다 했고 지금 여기까지 한 15,000평, 6,000평 정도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저 고생하며 농사짓는 아버지를 도와드리고 싶었을 뿐인데 이 일이 직업이 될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는데요. 부지런히 땀 흘린 만큼 보답을 안겨주는 고구마는 이제 그에게 꿈이자 희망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지금은 가장 지금 고구마가 이제 뭐 껍질도 이쁘고 뭐 색도 잘 입혔고 해가지고 좀 전반적으로는 다 꽤 괜찮은 지금 수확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쁘고, 예, 껍질이 이렇게 반듯반듯하고.
애정으로 보살피고 노력했으니 좋은 결실을 얻을 수 있었겠죠. 올해도 잘 자란 고구마를 보며 그는 또 힘을 얻습니다.
네, 여기는 김영후 대표의 가공 공장입니다. 수확이 끝났다고 해서 작업이 다 끝난 건 아닌데요. 공장으로 옮겨와 소비자에게 전달되기까지 또 다른 과정이 기다리고 있죠.
지금 저희가 수확한 고구마를 단순 그냥 물로 세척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포장하는 과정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일생을 땅속에서 자라는 고구마를 깨끗이 세척해 몸단장을 마친 다음 포장하는 건데요. 양이 많은 날에는 새벽부터 밤까지 잠시 엉덩이 붙일 여유도 없이 고된 작업이 이어지기도 한답니다.
하루에 한 12톤 정도? 네, 그 정도의 양을 지금 소화해내고 있죠. 저희가 좀 새벽부터 일하고 저녁 늦게까지 할 때는 많게는 하루에 한 20톤도 한 적이 있어요.
20톤이요?
네.
요즘엔 판로를 개척하고 고구마를 관리하는 일에 공을 들이는 김영후 대표. 가을철 하루에 8,000 상자에서 많게는 10,000상자 정도 생산하고 있다니 어마어마한 양이죠. 사실 이 많은 물량을 보관하고 더 맛있는 고구마를 만들기 위한 그만의 특별한 저장법이 있는데요. 바로 이 창고에 그 비밀이 숨어 있답니다.
여기가 엄청 덥네요, 지금.
그렇죠.
여기가 어떤 장소예요?
고구마를 큐어링 한다고 표현하는데요. 뜨거운 수증기로 고구마 그런 겉면에 있는 세균이라든지 그런 상처를 좀 이렇게 아물게 하고 그런 효과가 있는 지금 그런 과정을 지금 거치고 있는 겁니다.
그가 가장 중점을 두는 큐어링. 김영후 대표가 직접 연구해서 얻은 노하우라죠.
고구마 또한 저희 사람처럼 똑같습니다. 상처가 본의 아니게 안 보이는 그런 미세한 상처들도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는 이렇게 치유를 하고 하는데 거기 한번 조그만 그런 흠집 난 곳에 이렇게 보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이렇게 겉면이 이렇게 상처가 아물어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더 이상 이렇게 고구마가 더 바이러스가 더 퍼지지 않고 고구마가 더 이상 썩지 않게끔 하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겁니다.
만약에 그러면 고구마 큐어링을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아무리 이제 막 수확한 고구마라고 해도 이제 소비자님들이 이제 고구마를 받았을 때 쉽게 좀 상해버리고 보관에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이 있죠.
하지만 큐어링이라는 이런 과정을 거치고 나면 웬만한 큰 일부러 썩히려고 이렇게 하지 않은 이상은 잘 상하지가 않습니다.
애써 키운 고구마를 가장 맛있는 상태로 소비자에게 전달하기 위한 그의 고민이 느껴지시나요? 그는 큐어링, 즉 숙성 과정을 통해 차별화된 고구마를 생산하고 있는데요. 더 나은, 더 좋은 고구마를 만들기 위한 그의 노력은 현재 진행형입니다. 농촌의 고령화로 위기를 맞은 농업. 하지만 여전히 농업에서 희망을 찾고 기회를 잡은 청년을 만났습니다. 좋은 먹거리를 생산한다는 자부심으로 자신의 꿈을 향해 차근차근 걸어가고 있는 김영우 대표.
앞으로는 아무리 이게 그래도 고령화 사회가 되고 제가 그런다고 해도 나름의 저 그렇게 대비를 하죠. 예전과는 또 다르게 예전에는 좀 더 생산량을 키우는 데 그런 농업을 했다면 지금은 양은 좀 줄더라도 그런 우수한 품질의 고구마의 농산물을 생산하는 데 다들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맛도 영양도 더 이제 올려가지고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더 좋은 그런 농산물을 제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영암 고구마의 미래가 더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아득히 오래전부터 우리의 주식이었던 쌀. 맛있고 건강한 쌀을 키워내려는 노력도 오랫동안 계속되어 왔습니다. 영암의 한 마을에서는 10년 넘게 친환경 쌀을 재배하고 있다는데요. 건강하고 맛있는 쌀을 키워내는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햇빛이 아직 어스름한 새벽, 농촌 마을에서는 아침이 좀 더 일찍 시작됩니다. 용산마을의 유기농 작목반장, 황성주 반장도 벌써 일어나 작업 나갈 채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찍부터 준비하시네요.
그래요. 지금 해야 그래도 시원할 때 일을 하죠.
시골에서 이 정도가 빠른 시간인가요? 다들 준비하신 거예요?
다 이때쯤 있나요? 예. 해가 이제 보이면, 날이 트이면 바로 시작하죠.
안 그래도 몸이 고된 농사일. 햇볕이 더워지는 한낮을 피하기 위해 일찍부터 집을 나서는 농부의 지혜. 황성주 반장도 잠이 덜 깬 몸을 끌고 논으로 향합니다.
어떤 거 하러 나가시는 거예요?
아, 오늘은 논둑에 풀 좀 베려고요.
풀이 좀 많이 올라왔어요?
<laughs> 많이 길어있죠. 원래 유기농 하면서는 풀 그리 자주 안 베요. 지금이 세 번째.
세 번째.
네, 올 들어서 세 번째 비는 겁니다.
유기농법도 농부마다 스타일이 다르다는데요. 황성주 반장은 자유분방한 스타일. 벼에 사람의 손이 최대한 닿지 않게 한다는 그는 풀베기조차 1년에 몇 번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잡초와 부대끼며 자란 벼들이 더욱 건강하고 실하기 때문이라는데요. 과연 황성주 반장 논의 벼들은 억세고 곱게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벼가 건강하게 자라기 위해선 퇴비도 무척 중요한데요. 황성주 반장은 직접 친환경 방식으로 키운 소들의 소똥으로 퇴비를 만든다고 합니다. 시중에서도 유기농 퇴비를 쉽게 구할 수 있지만 본인이 직접 만드는 수고를 고집한다고 하네요.
이거 축사에서 나온 퇴비, 소똥하고 왕겨하고 섞어진 거죠. 이거 친환경 하려면 이게 필요해요. 이게 벼가 먹는 주로 주양분이죠. 이게 거름이죠. 벼 거름. 화학 비료 안 쓰고, 그 다음에 시중에서 파는 뭐 유기질 비료 안 쓰고 적게 쓰고 하려면은 이게 많이 들어가야 돼요.
퇴비뿐만 아니라 살충약을 포함해 자신의 논밭에 들어가는 벼가 먹는 모든 건 본인이 직접 친환경 방식으로 만들어 쓴다고 합니다.
그래, 어르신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다 알고 있고 그런 건 아니셨을 텐데요.
아유, 배웠죠. 배웠죠. 이거 친환경 하려고 2년간 마이스터 대학 다녔다니까요. 그리고 퇴비 만드는 이 과정은 내가 일본 갔다 오면서 일본 가서 보니까 이렇게 퇴비 위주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하고 친환경 하려고 일부러 소도 키우기 시작했어요. 근데 소가 오히려 벼농사보다 돈을 더 많이 벌어주네, 이제.
원래는 벼농사 하려고 키우신 건데.
예, 퇴비 만들려고 소를 키우기 시작했는데 요즘 말로 그 경축 순환 농업이라 해가지고 벼농사하고 그다음에 축산하고 같이 서로 이렇게 보완해가면서 농사 짓는 거. 그러니까 벼에서 나온 것은 열로 소한테 가고 또 소에서 나온 이런 것들은 다시 논으로 들어가고.
땅에서 나온 건 땅으로 돌아간다는 지극히 당연한 자연의 순환을 실천하는 경축순환 농업. 평생 농사만 알고 살았던 황성주 반장도 몇 해 전부터 소까지 키우는 축산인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유기농법의 달인이 된 그도 처음에는 걱정이 많았다는데요.
농약 안 하고 농사를 지을 수 있나, 그게 제일 의아심이 컸죠. 그다음에 쉬운 게 화학비를 쓰는 게 제일 쉽거든요. 농사가 바로바로 효과가 나오니까. 근데 이 유기질 비료를 통해서 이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아무래도 더디잖아요. 이게 성장 속도나 뭐 이런 게 안 맞아요.
아니, 그렇게 좀 이렇게 처음에 약간 좀 안 좋았을 텐데 좀 이렇게 버티게 된 계기가 뭐예요?
뭐 그렇게 많은 차이도 안 났고 또 뭐 이게 우리가 바라는 농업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지금도 요 밤에 여기 저녁에 늦게 소밥 주고 갈 때 보면은 지금은 여기 이제 많이 모양이 바뀌어서 그러는데 반딧불 같은 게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반딧불이가 나왔다는 것은 생태계 살았다는 거거든.
유기농법을 실천하고 오래지 않아 그의 논은 달라졌다고 합니다. 벼밖에 자라지 않던 인공적인 땅에서 다양한 생명체가 공존하는 생태계로 변하기 시작한 거죠. 우렁이부터 메뚜기, 여치 등 다양한 곤충과 토하, 맑은 날에는 반딧불까지 볼 수 있다는 그의 논은 이제 진짜 생명이 숨쉬는 살아있는 땅이 되었습니다. 생명의 땅을 만들기 위한 노력은 논 밖에서도 계속됩니다. 어둠이 깊게 내린 밤, 황성주 반장이 무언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데요. 병충해에 대해 공부하고 있었군요.
기존에 우리가 농사를 짓던 사람이라 기본적인 뭐 재배는 같은데, 단지 이제 그 쉬운 약이나 병이 왔을 때 약 치는 거, 그 다음에 또 뭐 양분 부족하면 화학비를 써버리면 쉬웠잖아. 무척 쉬운 거지. 그리고 뭐 논에 풀라면 그냥 제초제 쳐버리면 되고 이렇게 편했는데, 이제 갑자기 이제 그 체제 자체를 이제 바꿔버려야 되니까 그게 이제 공부 안 하고는 안 됐죠. 결과가 똑같이 나와요. 옛날이나 그때나 뭐 특별히 달라지질 않더라고. 그리고 수확량도 안 줄지. 뭐 그렇다고 약을 안 한다고 해서 특별히 병이 많이 오는 것도 아니고, 친환경 하는 사람들이 안 하는 사람들이 하는 사람들을 열심히 봤겠죠. 저놈들 잘한가 보자 하고 열심히 봤는데 잘하거든. 근데 돈은 더 받거든. 그러니까는 이제 하나 둘 여기에 이제 넘어오기 이렇게 참가하기 시작해가지고 이 동네는 다 해요. 다 해요. 안 하는, 처음부터 친환경 한다 하길래 농사는 친환경으로 지어야 된다 <laughs> 생각하고 시작했어요. 뭐 이것저것 따지지도 않았어요.
조금 더 수고스러울 수 있지만 당연히 친환경 농사를 선택했다고 하는 그. 지금도 황성주 반장은 그 선택이 자랑스럽고 마땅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는 오늘도 자기 전까지 공부를 계속했습니다. 밤과 아침이 반복되어 흘러가고 마침내 벼가 풍성하게 무르익었습니다. 용산마을도 수확을 준비해야 할 시기가 찾아왔는데요. 그래서 오늘 마을의 유기농 작목반이 모두 모였습니다.
지금 이미 수확한 사람들?
황성주 반장과 함께 유기농 농사만 10년이 넘은 베테랑들이라고 합니다.
우리 용산리 우리 마을 그 유기농 작목반, 용산 작목반 원입니다. 아니,
지금 농약 안 하는데 그거 봤는데 10년, 거의 10년 된다고요.
10년이요?
그거 10년.
처음에는 안 불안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랬지만은 이제 가면 갈수록 뭐 자신감이 생기니까 그렇게 이제.
네.
<laughs> 우리에서 게으른 사람들은 이? 너네 가가지고 뭐 할 것이 없어.
게으르다고 하지 마라. 지금 게을러서 뭐 농사진가.
지금 말해서
올해는 태풍도 많이 지나가고 비도 잦아서 벼에게는 가혹했던 한 해였는데요.
같이 먹을 거야.
용산마을의 작목반도 걱정을 많이 했지만 그래도 벼는 잘 자라주었습니다.
지금 안 까지고.
작목반 모두가 힘내서 지극정성으로 키워낸 덕분이겠죠.
많이 교육을 바꿔갖고 그래가지고 이제 신기술을 많이 갖고 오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신기술을.
신기술을요?
<laughs> 그래가지고 같이 이제 연구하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와 있지요, 지금.
유기농 유황하고 그런 자체 살충제, 충약 같은 거 그런 걸 같이 이제 하는데 거의 우리 단장님이 만들어서 나눠주고 그러시죠.
만들어 갖고 이제 하죠.
그런 거 이제 도움을 많이 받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농사 지으시면 좋으시겠네요, 단장님 계셔서.
그러죠.
그렇죠. 아유, <laughs> 같이 하고 하니까. 그렇지.
처음에는 다들 낯설었던 친환경 농사였지만 작목반원들은 서로 돕고 함께 배우며 의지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건강하고 풍성한 황금빛 수확을 거둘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친환경 농사가 더 쉽다는 용산마을 유기농 작목반. 그들은 앞으로도 계속 친환경 농사를 지을 거라고 합니다.
처음에 시작하기는 좀 힘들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기존에 했던 농사보다도 더 쉬운 게 친환경 농사거든요. 왜 일이 농약도 안 하지 비료 안 뿌리지 그러니까 더 쉽다고요. 그래서 모든 우리 농민들이 꼭 보조를 받고 안 받고를 떠나서 다 같이 친환경 농업을 했으면 좋겠어요. 제일 중요한 게 이걸 먹는, 이 쌀을 먹는 사람들이 건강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 환경이 좋아져야 되잖아요. 북극, 남극이 녹고 있는데 계속 <laughs> 좀 우리 좀이라도 협조를 해야죠.
맑고 푸른 땅 영암 용산마을. 여기에는 친환경으로 자라 더욱 푸르고 건강한 벼들이 가득합니다. 처음에는 잘 자랄까 걱정도 많이 됐지만 벼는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논은 생명의 땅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사람이 먹어왔고 앞으로도 먹게 될 쌀을 만들어내는 논. 그 논을 자연으로 가꾸는 친환경 농법. 앞으로도 영암의 친환경 쌀을 위한 이들의 노력은 계속될 겁니다.